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향호리입니다. 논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논인데요. 평수는 1061평입니다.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도로는 지금 이렇게 한 2m 도로가 있는데 포장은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. 저쪽 위쪽으로 태양광 시설이 보이고요. 뭐 동네는 소나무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 고속도로가 좀 가까이 있어서 약간의 소음은 있기는 합니다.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이렇게 경작을 하고 있고요. 매매가는 평당 12만원입니다. 여기는 영농이나 뭐 이런 걸로 좀 적합해 보이고요. 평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 태양광 시설도 가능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. 귀농이나 뭐 귀촌 하실 분들, 이런 분들은 눈여겨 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위치의 땅이 되겠습니다. 주문진 시내하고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. 뭐 한 3km 정도 거리가 나오고요. 이쪽 인근에 이제 향호 저수지가 있고요. 또 바다까지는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바다까지 거리는 한 1km 내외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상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